여보세요? 방송 중인데. 아니 음식 메뉴를 못 고르겠어가지고 뭐가 먹으면 맛있을까?
음식 메뉴를 못 고르게 했어가지고 나한테 안 걸리한테 밥 메뉴 추천을 해달라고.
아, 뭐 먹을만 맛있는 거 없나? 난까 좀 헤비하지 않고 살도 안 찌고 맛있는 막 그냥 그런 거. 타코? 대전이라서 타코 잘하는 집이 없을 텐데 타코 같은 거는. 어? 뭐야 이거? 피자헛 신메뉴 출시 포켓몬 가오레 세트? 포켓몬 가오레가 뭐야? 너 리자몽 좋아하잖아? 뭐 리자몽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 이 세상에? 저요? 나가.
강현님 트위치 팔로워는 1주 만에 1,000명 늘었는데 인스타 팔로워는 왜 아직 400명인가요?
나를 팔로우하기 좀 창피한가 봐. 뭐가 창피한 건지 모르겠어. 저희 엄마한테 팔로우하라고 했어요. 어머니 인스타 하세요? 아, 젊게 사시네. 엄마 예쁘냐 나가라. 아, 씨발. 포켓몬 가오레가 뭔데 그래서. 아, 이거 그거구나. 애기들이 하는 게임이구나. 아, 애기들? 나도 하는데? 아, 씨발 나이 20 넘었으면 그냥 좀 애기들 하게 내비도 뭐 씨, 나이도. 아, 저 재밌냐 근데? 재밌으면 나도 하게. 아, 이거 재밌어 보이긴 하던데 이거. 아, 잠깐만 배고프네. 아, 나 자꾸 왜, 아, 내가 이런다니까? 이야기가 계속 계속 흘러지는 게 피자 시키려다가 어? 포켓몬 가오레 이게 뭐지? 이지랄하다가 포켓몬 가오레 또 시간 한 20분 잡아먹혔어. 너 같은 애는 작가의 해함, 예술가의 기질이 있음. 살면서 글 한 번도 안 써봤어. 야, 근데 글 쓰는 사람 있냐 여기 혹시? 글 같은 거? 죄와 벌 봐라. 죄목이 최고다. 죄와 벌 봤어요. 아, 죄와 벌 안 본 문학력 떨어진 사람 여기 있어? 아, 그냥 문학력 떨어지면 나한테 문학력으로 좀 일기토 신청하지 마.
문재인 전 대통령 형님 양산에서 서점하던데 거기서 문학력 좀 쌓고 와라.
그 형님 근데 은퇴하고 나서 그냥 서점만 하고 사시는 건가? 아니 근데 그 형님은 약간 구속 그거 안 당하나? 아니 원래 대한민국 전통인데 그게. 아니 그 역대 대통령들 다 그랬었잖아. 드디어 이 징크스 깨지는 건가? 이러니 씨발 인스타 팔로우를 못하지? 아니 이런 말도 솔직하게 못할 거면은 팔로우 하지 마. 그렇게 솔직하지 못하는 사람은 팔로우 안 해도 돼. 그래서 먹을 거 언제 시키냐고. 와, <laughs> 잠깐만. 오늘 타코 먹으니까 타코 선데이 이렇게 해야겠다. 아, 왜 이렇게 커? 주의, 너무 맛있어서 자꾸 주문하게 될지도 몰라요. 아, 진짜 까분다 진짜. 아, 이거 언제 다 먹어? 야, 이거 뭐냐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이거를? 너무 많아. 아, 잠깐만, 나 이거 테이블을, 잠깐만, 테이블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때문에 축구 카드 수집하는 거 때문에 테이블이 너무 자리가 없네. 야, 이런 근데 취미 이런 거 얼마나 귀엽냐? 어디 밖에 술 먹으러 안 댕기고 이런 거 난 집에서 수집하면서 얼마나 건전. 야, 이거 애플 매직 마우스 이거 정품이거든요, 정품. 야, 이거 아이허브에서 옛날에, 야, 2022년도 5월 3일? 아니 이거 씨발 1년 전에 택배 온 건데 이거 아직도 안 깠네 이걸. 와, 진짜 사이코인가 봐.
아우 씨발, 책상 치우고 밥 처먹으면 되는 걸 카드 자랑, 책상 정리, 카드 자랑, 마우스 자랑, 택배 자랑, 개지랄 염병을 하네.
이거를 잠깐만, 아, 야, 이거를 넣어 먹는 거지. 또띠아 위에 올려서. 아, 먹기 존나 귀찮은데? 아까 누가 옆에 싸가지고 좀 먹여줘서 그렇겠네. 아, 존나 싸기 귀찮아. 야, 근데 여기가 앞이야? 여기가 뒤 앞이야? 어디가 앞이야? 아, 잠깐만.
식으로 햇반 하나 돌려와서는 안 돼.
야. 아, 내가 한 손에 이거 들고 있어서 이거 소스를.
졸라 하나.
아, 지금 왼손 이거 들려있잖아, 손에. 아, 나 눈 아파서 못 먹겠다, 근데. 야, 그냥 너희들이 밝은 상태로 바로 안 되겠다. 이렇게 접어서. 앙. 야, 이거 왜 이렇게 질겨?
숨겨져 있는 오나물
자, 다음에는 뭘로 싸먹어? 이번 양고기로 먹었는데 다음은 치킨으로 갈까? 치킨? 오, 야, 근데 촉감이 좋다, 이거.
찾나면 아버지가 몽둥이 가져와서 개팼다. 승철이는 곱게 자라서 그런가 예절력이 떨어지네.
재밌는데, 이렇게? 접는 거?
먹는데 전굽지 말.
<laughs> 재밌다. 자, 야, 치킨에는 뭐가 잘 어울리냐, 소스가? 그냥 먹어, 씨발려나? 싫어, 씨발아. 오, 맛있는데? 많이 먹어봤는데 저건 그냥 서양 쌈밥 정식이라고?
강현님, 저 예전에 타코집에서 알바했었는데 소스 3개 조금씩 섞고 나초 2개 부셔서 일렬로 뿌리고 야채 고기 3대1로 한 다음에 한 입에 먹어야 맛있어요.
아, 나초 두세 개. 자, 야, 그럼 이렇게 하고 나초를 부셔. 아, 아이씨. <laughs> 좀 잘게 부시라고? 아, 손에 다 묻잖아, 그럼. 뭘 이마로 빻아. 해놓고.
이 새끼 눈에 살사 소스 비벼버리고 싶은 본문이들은 그츠.
자, 됐죠? 이제 먹어볼게요. 아, 너 떨어져, 너무 무서워. 나 나초 이거 넣은 거 괜찮은데? 뭘 개구리랑 표정이 똑같아.
그냥 비빔밥 마냥 한 그릇에 다 털어넣고 숟가락으로 비벼서 떠먹어라.
비빔밥 맛 없잖아. 야, 비빔밥 맛있어? 나 비빔밥 맛 없는데. 아니, 고추장 맛만 나는데 나 고추장 그거 자체가 별로.
부셔져 있는데 그거.
비빔밥은 그냥 고추장 계란 후라이밥으로 내 생각에는 이 이름을 개명해야 되지 않나. 응? 간장 계란밥은 간장 계란밥이라고 딱 명명을 해줬는데 누가 계란이랑 고추장만 넣음? 아니 이거 뭐 씨발 들어간 새끼 이름 다 적을까? 어?
억지 좀 씨발 억지 좀 부리지.
들어가는 새끼 이름 다 적을까?
뭔 짬뽕 흑무찌개 밥 김치 부추도 반찬으로 줘요 씨발.
다 합쳐가지고 어벤져스인 느낌으로 하는 거. 타코 시켰어요. 타코. 타코 먹어야겠다. Taco Tuesday.
의체어.
아, 너무 맛있는데 근데? 아니 타코 나 요새 빠졌어 타코에. 1년 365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야, 그 타코 잘하는 애 없냐 오늘은? 아, 저번에 걔가 막 알려줬는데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된다고. 타코 말고 샤코 잘한다고? 아, 진짜 재밌다. <laughs> 병신인가? 들렸어요 혹시? 아, 또 타코 먹을까? 아, 타코. 아, 시오팡 먹을까? 소금빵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 고학력 맛 나잖아. 되게 맛이 좀 심심하니 괜찮잖아. 지가 좋아하는 건 다 고학력이 너 병신 키키. 그거야 내 취향은 고귀하니까. 아침 햇살 좋아하냐고? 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살면서. 뭔가 먹기 싫게 생겨가지고. 나 먹기 싫게 생긴 건 진짜 안 먹어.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맛있던 거 있냐고? 아, 그 생간 있잖아, 생간. 그거는 막 그렇게까지 맛 없어 보이진 않았는데 생간은 괜찮았어. 생간. 기생충 교수가 유일하게 거리는 생간인데 그 저학력 음식. 나 그 생간 구워 먹어 근데. 한우집 가서. 그럼 괜찮은 거 아니야? 구워서 먹으면? 그럼 왜 생간이냐고? 생간을 구워 먹어. 구웠는데 왜 생간이냐고? 아니 생간으로 나온 걸 구워 먹는다고? 이게 뭔 말이야? 아니 그럼 생갈비집 가면은 그냥 생으로 먹어? 생간을 왜 구워 먹냐고. 그니까 생갈비 시켰으면 생으로 먹어야 돼? 구운 간이라고 해. 간을 씹새끼야. 누가 구운 간이라고 말해. 간이라 그러지. 그냥 뒤질래? 뭐? 이 새끼는 그냥 구운 데나 다시 갔으면 좋겠네? 이 새끼가 말하는 거 봐라? 뒤질래? 몰라, 밥이나 먹을래.
아, 좀 미니미니하네 이거 타코가. 요거 퀘사디야.
진실이라고 볼 수도 없음. 듣고 보는 사람의
My bitch is gay. 제스처 뭐냐고? 멋있지? 갸루피스 해주세요. 아, 진짜 죄송한데 진짜 다른 건 모르겠는데 다른 건 몰라. 그건 진짜 못하겠어요.
너 근데 별명
요즘은 손가락으로 고양이를 만드는 최애아이 포즈가 인기예요. 그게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열라 벌금.
머리에 V 두 개 뒤집어서 뭐 올리고. 하, 진짜 족같다 진짜. 야, 근데 나 요새 왜 타코 먹고 어제 포카칩 두 개 먹고 이랬는데 왜 살이 더 빠지는 거 같지? 아, 64kg가 됐어. 64.9kg 됐어. 타코 그렇게 칼로리 많이 안 나간다고? 아니 근데 포카칩을 두 봉지를 먹었는데? 포카칩 은근 고단백이라고? 그래? 포카칩에 근데 단백질이 얼마나 들어가 있지? 이게 단백질이 진짜 들어가 있나? 단백질 2g 들어있네. 뒤질래? 뭔 씨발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강현님 옆에 책은 뭔가요? 강현이 허영심을 자극하여 반드시 답변을 받는 질문?
<laughs> 해변의 카프카. 아, 무라카미 하루키 군의 해변의 카프카. 이제 하루키를 잘 모르는 사람들 특. 하루키 얘기 나오면은 그거 야설 아님? 걔 야설 작가 아님? 이 말밖에 안 해. 하루키의 참맛을 모르거든. 하루키 설명해달라고? 하루키 군 데스는 아, 난까 뭐랄까. 아, 머리 아프다 갑자기. 아, headache. 아, 나 제발 일본어 쓰지 마라 현아. 너가 쓰니까 족같음을 넘어서 무언가가 느껴진다. そうですか.
レックスかそんなに楽しいの？
すみません. 야, 약간 나 좀 그거 같은데? 약간 스케이트 보이 같은데? 약간 그 느낌 나네. 뭔 물오른 지랄이야.
진짜 이상.
뭔 영서티요. 어, 왔다.
타코 프라이데이.
타코가 진심 힙하다고 생각하냐고? <laughs> 저게 뭔 소리야? 힙사이코야 혹시? 누가 씨발 밥을 <laughs> 누가 힙해 보이려고 먹어. 미친놈이야 혹시? 아, 그리고 오늘 타코 먹어야 되는데 4시 반까지 기다려야 돼. 아, 일주일에 반 이상을 타코를 먹는다고? 아니 왜 이렇게 나의 타코력을 무시하는 거야? 나 이번 주 일주일 다 타코 <laughs> 먹었는데? 7일 7타코 했는데? 이 모자 무슨 용도로 샀냐고? 이거 밖에 나갈 때 한 번 썼어, 한 번. 서교동에서 보이는 동나방 같아요. 좀 멋있지 않아요 근데? 약간 프랑스 신사 같고? 힙시한 건데, 야, 힙시한 게 뭐야? 힙시가 뭐야? 약간 레가시가 있는 단어야? 힙시? 내가 지어낸 힙합 플러스 섹시? 아, 좀 미친놈인가? <laughs> 씨발. 책상에 고추장통은 왜 있냐고? 고추장통이 뭐냐? 혹시 저거 말하는 거야? 이거 왁스인데? 뭘 더 힙시해. 이 사람 인스타 아이디 뭐야? AOXUI인가? 고추 사진 받은 적 있나요? 없어, 없어. 아니 근데 진짜로 그 자기 그거 사진 그 보내는 사람도 심리가 뭐야? 왜 보내는 거야? 그런 사람도 진짜 많잖아. 근데 바바리맨 같은 거라고? 애초에 바바리맨은 무슨 심리인 거지? 당황하는 사람들의 모습에 재미와 흥분을 느낀대.
이 새끼도 과학 지식으로 사람들 당황시키고 쾌감 느끼잖아.
저 그런 적 없는데요? 난 고의성이 없어. 미필적 고의야, 미필적 고의. 뭘 그게 더 무서워야. <laughs> Taco Saturday.
타코 먹으면 안 질리냐고? 아, 근데 나 슬슬 좀 질리는 것 같아. 근데 타코 먹으라고? 아, 오늘 또 타코 먹어야 되나? 타코 슬슬 물리는데. 근데 이제 타코에 대한 애정이 살짝 떨어질 시기인데? 이 새끼 이러다가 타코 시키면 혈압 개오를 것 같다고? 마파두부 먹을까? 아, 마파두부 나 좋아하긴 하는데. 아, 이거 왕만두 먹어야 되나? 와, 아직도 못 고르고 있네. 뺨 한 대 쳐 무죄냐고? 아, 이거 네가 추천을 해줘봐. 피자? 살쪄.
걍 추천해도 나중에 니조 때려 먹는데 누가 추천함 응응?
한 번만 더 살쪄 이질하면 바로 키보드 부셔버린다고? 아니 뭐 네 키보드지 내 키보드냐 뭔. 아, 그냥 타코 먹을래. 아, 타코 먹을래. 아, 씨. 진짜 추천도 하나 제대로 못하고. 왜? <laughs> 아, 이거 타코도 종류가 여러 개인데 뭐 무슨 타코 먹지? 맛있겠다.
다쿠 고른 새끼들 무인도 떨어지면 다 뒤지냐?
오케이.
강현님 살찌는 거 싫어하면서 운동은 왜 죽어도 안 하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운동한다고 살 빠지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운동하는 게 너무 힘들어.
운동하면.
뒤에 아령은 뭔 거야? 저거 그냥 인테리어. 어, 보여줘요? 응? 보여줘요, 푸파야. 응? 응? 안 올라간다. 타코 먹었냐고? 밥 먹어야 되는데 뭐 먹지? 나는 초능력 생기면은 약간 그런 초능력 생겼으면 좋겠어. 밥을 안 먹어도 평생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초능력. 현아, 먹는 행복이 얼마나 행복한데? 아니, 먹는 행복이 있긴 한데요. 이 메뉴 고를 때마다 너무 괴로워요. 난 먹는 행복 없는데? 야, 근데 진짜 저런 사람들 많아. 먹는 즐거움을 모르는 사람들 진짜 많더라. 특히 멸치들. 근데 여기 절반은 똥땡이 아니야? 나 똥땡이다. 손 한번 들어봐봐. 나 땡이다. 뭔 앙증남이요. 듬직이 손이 지랄하고 있네. 손 내려요. 족발 냄새 나니까. <laughs> 농담이고. 예. 아, 잠깐 진짜. 아, 말 걸지 마세요. 자꾸 님들이 말 거니까 대화하게 되잖아. 아, 뭐 먹을까? 아, 진짜 뭐 먹을까? 아, 빵 먹을까? 빵? 프랑스어로 빵이 뭔지 아냐고? 프랑스어로 빵 뚜레쥬르 아니야?
타코 먹기 한 번 더.
아니, 빵 프랑스어로 그거 아니야? 뚜레쥬르 아니야? 빵 1 프랑스어로 뭔데?
빵.
어, 아니네. 빵 1 프랑스어로 페인? 고통인데? <laughs> 뭔 의학이요, 씨발. 뜬금없이 공혁준한테 전화해가지고 메뉴 추천 받는 거는 너무 좀 싸가지가 없을까? 좀 아픈 사람한테, 그지? 아, 공혁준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기다려봐. 여보세요? 방송 중인데. 아니, 음식 메뉴를 못 고르겠어가지고 뭐가 뭐 맛있을까?
음식 메뉴를 못 고르게 했어가지고 나한테 씨발 안 걸린 새끼한테 씨발 밥 메뉴 추천을 해달라고 이게 전화를 했구나.
아니,
아이고 그래 알았어. 그럼 뭐 뭔데 후보가 있을 거 아니야.
아, 후보 없어. 그러니까 나의 조건은 자극적이거나 헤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되게 담백하고 맛이 일단 있어야겠지? 살이 안 쪄야 돼, 살.
아니 어렵네
아, 어렵지 이게. 그러니까 나도 맨날 이게 고르는데 한 시간씩 걸려 이거 메뉴 고르는데.
나는 다이어트 할 때 맘스터치 그거 많이 먹었었거든.
아, 치킨버거 그냥 단백질 많으니까.
먹었었어. 먹어 나는 다이어트 할 때도 한 개씩 먹어. 나는 새끼를 그걸로 먹었었어.
그러면 살 안 빠질 것 같은데?
안 빠져. 칼로리? 그거랑 제로 콜라 먹으면 하루에 1800칼로리.
답이 없는데 이거 질문을 해봤는데 답이 없네. 아, 못 골랐어 결국에. 타코 시키면 죽인다고? <laughs> 아, 타코 먹어야겠다. 아, 타코가 맛있어.
나 너 같은.
Taco Monday.
Taco Tuesday. When is it?
야, 지구에서 농구 제일 잘하, 우주에서 농구 제일 잘하는 저 사람이 타코 먹어. 저렇게 좋아해. 먹어야겠어, 안 먹어야겠어? 쩔수요.
타코 Monday, Taco Tuesday, Taco Wednesday, Taco Thursday, Taco Friday, Taco Saturday, Taco Sunday. 야이 씨발, 앞에 타코는 왜 붙이냐.
보이세요? 어, 너무 밝나? 타코 Tuesday.